충치 예방에 좋은 음식을 공유해드리겠습니다. 이 글을 읽으면 충치 예방에 좋은 음식을 이해할 것입니다. 충치 예방에 좋은 음식이 궁금하시다면 끝까지 읽어주세요. 아래에서 모두 공유해드리겠습니다. 충치는 치아와 잇몸에 형성되는 박테리아의 끈적끈적한 막인 치석의 축적으로 인해 발생합니다. 플라크에 있는 박테리아는 우리가 먹는 음식의 설탕과 탄수화물과 접촉할 때 산을 생성합니다. 시간이 지남에 따라 이 산은 치아 에나멜을 부식시켜 충치를 형성할 수 있습니다. 충치는 양치질과 치실을 규칙적으로 하고 당분과 탄수화물이 적은 건강한 식단을 먹고 정기적인 검진과 청소를 위해 치과를 방문하는 것과 같은 좋은 구강위생 습관을 연습함으로써 예방할 수 있습니다. 충치를 조기에 발견해 치료하는 것은 치아의 추가 손상을 막고 구강 건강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치즈. 치즈는 칼슘과 인산의 좋은 공급원인데 이것은 입 안의 산을 중화시키고 건강한 치아 에나멜을 촉진시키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식사 후에 치즈를 먹는 것은 또한 음식물 입자와 박테리아를 씻어낼 수 있는 침 생성을 자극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요구르트. 요구르트는 칼슘과 인산염의 또 다른 좋은 공급원으로 치아 에나멜을 강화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그것은 또한 프로바이오틱스라고 불리는 유익한 박테리아를 포함하고 있는데 이것은 입 안에 해로운 박테리아를 줄이고 박테리아의 건강한 균형을 촉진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다. 잎이 많은 녹색 야채. 잎이 많은 녹색 야채. 사과. 사과는 섬유질과 물이 풍부해서 타액 생성을 자극하고 음식 입자와 박테리아를 씻어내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사과를 씹는 것은 또한 치아 표면의 플라크를 닦아내는 것을 도울 수 있습니다. 당근. 사과처럼 당근은 바삭바삭하고 섬유질이 풍부합니다. 당근을 씹는 것은 타액 생성을 자극하고 플라크를 제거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것들은 또한 건강한 치아 에나멜에 중요한 비타민 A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견과류. 아몬드나 캐슈와 같은 견과류는 칼슘과 단백질이 풍부해서 치아 에나멜을 강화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그것들은 또한 많은 양의 씹는 것을 필요로 하는데 이것은 타액 생성을 자극하고 박테리아를 씻어내는 것을 도울 수 있다. 녹차 및 홍차.
녹차 및 홍차.